반갑습니다. 우리 경산 시민 여러분, 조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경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오늘 다 모이신 거죠? 목소리가 너무 작아. 다 모이신 거죠? 우리 경산 시민들께서 이 자리에 모이신 이유는 바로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아닙니까, 여러분? 다수당의 폭거로 있는 죄도 없애겠다라는 의사봉 들고 마구잡이로 휘두르는 그 세력이 이제는 법관도 겁박하면서 재판봉도 판사봉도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자기 재판도 중지시키겠다고 하는 범죄자에게 이 나라 넘겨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이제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과 그리고 이 나라를 하면 된다는 정신으로 나라를 부국하게 한 구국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에 이어 이 나라를, 이 나라의 위기를 구해낼 구국의 대통령 누굽니까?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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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정말 여러분들과 같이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의 편에서 일하는 사람이 잘 사는 세상 만들겠다는 이 김문수 후보야말로 진짜 약자 대통령, 진짜 서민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대장동, 백현동보다 더 큰 개발사업, 동탄 신도시, 판교 신도시, 광교 신도시를 만들었지만 어떠한 비리 한 점도 없는 깨끗한 김문수 후보야말로 진짜 청렴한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썩은 내 나는 부정부패 이 정치 판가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개혁 대통령 누굽니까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커피 원가 백이십 원이라고 하는 그런 작자가 아니라 정말 경기도지사 시절에 첨단 기업을 유치하고 반도체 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를 구십사만여 개나 만든 김문수 후보야말로 진짜 경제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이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고 이 나라를 자유대한민국을 반드시 지키려면 여러분 반드시 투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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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유월 삼일 위대한 경산 시민의 힘으로, 위대한 경북 도민의 힘으로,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의 힘으로 반드시 승리합시다 여러분! 반드시 승리합시다 여러분! 외쳐봅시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